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활비티비의 활비입니다. 자, 왜 제가 지금 마인크래프트를 하냐? 지금 이제 마인크래프트 비 일 점 이 점 칠 정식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업데이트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니다. 보지 맙시다, 그냥. 자, 그냥 어차피 내-, 업데이트 내용 아니까. 자, 일단은 된 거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 버그 수정이 많이 되었고, 그리고 상점에 뭔가 시-, 무언가가 추가되었다네요. 이, 이건가? 아, 이거 아니네. 네, 이거 같네요, 이거. 자, 겨울축제란 게 드디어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한번 게임을 제 연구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일단. 네, 일단은 그 인챈트 그 물약이 이제 이상하게 보이지 않고 제대로 보인다 하네요. 자, 제 연구소입니다. 제 연구소. 일단은 아이템은 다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B, 활비인데 B로 해놨어요, 그냥. 귀찮아서. 자, 일단은 물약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약. 네, 잘 보이기도 하네요, 이제. 네, 잘 보입니다. 네, 다른 이상은 없고, 이제 여기서 끝낼 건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비. 어, 뭐야? 골뱅이 왜 쓰죠? 활비 티비 아니다. 활비 채널 채널 구독 됐어. 이제 서명하고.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래. 어?
왜 이래? 됐다, 됐다. 자, 이제 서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자는 B. 네, 맞습니다. 아, 맞다, 맞다. 제목 활비. 그냥 활비라고 쓸게요. 서명하고 닫기. 자, 됐습니다. 자, 읽으면, 자, 활비 채널 구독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일단은 사다리를 수정. 네, 일단은 사다리를 치트. 네, 소지품 삭제. 네, 일단은 클로징을 안에 들어가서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쪽을 바라보면서, 아, 예, 뭐, 음, 됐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자, 여기까지 활비티비의 활비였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활비였습니다.